어.
형님, 제가 하자고? 먼저 하셔야죠.
이거 자체로 멋있구만. 응? 이거 자체로 멋있어.
야, 난 된다. 어? 아, 야, 사진 하나만 찍고.
미래의 희망. 엄마는 미래의 희망으로 할 거야.
제가 그거 떨어지면 죽어. 안 갈래.
오씨, 살 떨리네, 진짜.
이런데 끝에 서서 사진 찍다 떨어져 죽잖아.
그렇지.
언제 저 산부터 이렇게 와야 되는가 봐요.
그, 그 오른쪽은 낭떠러지요?
어! <laughs> 살 떨려. <laughs>
자, 오늘은 동해와 삼척에 걸쳐 있는 아, 두타산, 저는 이번 네 번째인데요. 어, 사십 년 만에 예, 개방이 되었다는 베틀바위 코스를 한 번도 안 와봐서 어, 거기를 오늘 탐사를 합니다. 아, 베틀바위는 글쎄 한국의 미니 장가계라고 해야 할까요? 아직 장가계를 가보지 못한 한을 어, 이 베틀바위에서 잠시나마 달랠 수 있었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어, 암벽 타는 분들도 계시대요.
당초는 오는 화요일쯤 평일을 택해서 올리고 계획을 했었는데, 어, 요즘은 평일이라고 해서 딱히 이런 명산에는 사람이 뭐 한산하다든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라리 연휴가 낀 토요일을 오늘 택해서 왔습니다. 여기가 숯을 구웠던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숯가마트라고 되어 있네요. 자, 마천루 협곡 쪽으로 먼저 갔다가 이리 오는 게 순서가 맞는 것 같네요. 마천루 협곡 쪽으로 일단 다시 가겠습니다.
해주세요. 아, 해보니까
오.
저기가 두타산성이고, 그 밑으로 산성 십이 폭포 지나는 폭포가 아주 불규칙하게 떨어집니다. 폭포길이 아닌 것 같아도. 자, 그리고 폭포가 바로 정면에 있죠. 지그시 안에 수량이 부족할 때는 폭포가 형성이 안 될 텐데, 며칠 전에 비가 왔어. 자, 위에서부터 산성 십이 폭포죠. 그러니까 제가 저 위에 산성 십이 폭포 쪽에 있다가 다시 저 사람이 올라가 있네요. 저 두타산성 저기서 다시 이쪽으로 왔어. 지금 이 수도골 방향으로 제가 내려왔습니다. 마치 토왕성 폭포처럼. 어, 밑으로 까만 낭떠러지네. 자, 습관수가 되어 있지만 물을 마시지 말라고 되어 있네요. 어휴. 자, 이 바위 틈에서 물이 나왔다는 게 옛날에는 마셨는 모양인데 수질 검사에서 아마 부적격으로 나온 모양입니다. 마시지 말라고 굳이 일부러 마실 필요는 없죠. 물, 얼음 물 많이 갖고 왔습니다, 저는. <laughs> 참, 바위가 이거 뭐 어디 용문굴처럼 꼭 그렇습니다.
평균 속도 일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음. 봤어.
탐나게 내려가네. 우리 둘이 수상한테 하나 찍어주라 저거.
그래? 아,
이거 내려가면 끝인가?
저기가 용추 폭포인가?
진짜 정말 죽인다. 이렇게 멋진 산을 이제야 오네.
마천루입니다. 와, 대협곡입니다. 이건 마치 잔도를 걷는 듯한 느낌입니다. 아, 뭐 태항산, 아, 잔도길을 걷는 기분은 딱 여기서는 그런 기분이 드네요. <laughs> 아유, 이 봉우리가 숲에 가렸는데도 막 엄청납니다. 선녀탕입니다. 용추폭포.
자, 무릉계곡으로 돌아왔습니다.
I'll be back.